주홍글씨. The Scarlet Letter 1850. 작가 너새니얼 호손. 17세기 미국 청교도 사회를 배경으로 한 이 소설은 간통죄를 저지른 한 여인의 삶과 그로 인해 벌어지는 갈등을 그린 작품이다. 헤스터 프린의 형벌. 소설은 매사추세츠 식민지 보스턴에서 시작된다. 여주인공 헤스터 프린은 혼외 관계로 아이를 낳았다는 이유로 간통죄로 기소된다. 그녀의 남편은 실종 상태였고 상대 남성의 신원은 밝혀지지 않았다. 청교도 사회는 헤스터에게 평생 동안 가슴에 붉은 AADULTERY 간통의 의미를 달고 살 것을 명령한다. 하지만 헤스터는 아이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끝까지 밝히지 않는다. 디임즈데일 목사의 고통. 헤스터가 감춘 남자는 다름 아닌 아서 디임즈데일 목사였다. 그는 경건한 종교 지도자로 존경받지만 죄책감에 시달리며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겪는다. 그러나 자신의 죄를 공개적으로 고백하지 못한 채 고통 속에서 살아간다. 로저 칠링워스의 복수. 헤스터의 실종된 남편 로저 칠링워스가 보스턴에 나타난다. 그는 아내의 불륜 상대를 밝혀 복수하려 한다. 그는 정체를 숨긴 채 디임즈데일의 주치의가 되어 그의 고통을 지켜보며 점점 더 악랄하게 괴롭힌다. 디임즈데일의 고백과 죽음. 몇 년 후 디임즈데일은 양심의 가책을 견디지 못하고 마침내 공개적으로 자신의 죄를 고백한다. 그는 설교 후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가슴을 열어 자신의 상처, 주홍 글씨와 같은 표식을 보여주고 숨을 거둔다. 결말. 칠링워스는 복수를 완수한 후 생기를 잃고 얼마 지나지 않아 죽는다. 헤스터는 딸 펄과 함께 보스턴을 떠나지만 세월이 흐른 후 다시 돌아와 주홍글씨를 단 채 선량한 삶을 살아간다. 결국 그녀는 죽을 때까지 공동체의 일원으로 남으며 그녀의 무덤에는 A 글자가 새겨진 묘비가 세워진다.